인, 자기 인내의 세, 세 배가 필요한데, 뭘 성공하려면. 그래서 예를 들어 자기가 성공할 때 이 정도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다. 이걸 부러뜨리는데 이렇게 하면 부러질 것 같았어. 꼼짝도 안 해. <laughs> 사람들이 머릿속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노력을 하면 성공이 생긴다. 그래서 노력과 성공이 반비례, 비례한다고 생각해. 뻥! 절대 그렇지 않아. 노력하면 할수록 아무런 변화가 없다. <laughs> 그래서 아, 그래도 시작을 했으니까 망해먹었으니까 한 번 더 하자. 그래서 두 번, one T면 two T만큼 또 해. 아무런 변화 없으면 끝. 그래서 이 단계, 처음 단계에서 삼십 퍼센트가 떨어져 나가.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에서 팔십 퍼센트가 떨어져 나가. 그럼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무식한 이야기지. 이걸 부러뜨려 보겠다. 그래서 죽을 힘을 다하면 이게 부러지는 거야. 딱! 그게 변곡점이야. 그래서 여기서 딱 변해요. 멀쩡하던 물이 액체가 기체로 다 그 변곡점이 있는 거야. 이것도 힘을 가해도 그렇지 않아. 딱 부러지는 순간이다. 그래서 그게 자기 인내 내가 보니까 내 기준으로 보면 자기가 생각했던 인간의 한계의 세 배 정도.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이것이 한계다 라고 해서 숨이 깔딱깔딱 해가지고 깔딱고개 해가지고 도저히 뻗어. 그게 세 번 정도 돼야 산은 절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세 번. 그래서 그렇게 숨이 차고 죽을 것 같다 하면 한 고비를 넘어서 성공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정도 왔다. 미칠 것 같다. 그러면 아 이제 마지막 한 고비 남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근데 사람들은 거기에서 이렇게 한 번 올라갔다 내려가서 두 번째 올라갈 때쯤 벌써 삼십 퍼센트가 포기한다니까. 근데 멍청한 사람들은 나 같은 사람들은 아무 생각 없이 기어 올라가지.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가. 그러면 막 숨이 차. 이거 왜 하나. 별걸 생각이 다들. 그 다음에 애들이 욕해. 등산은 왜 왔어? 막 이러면서. 그 다음에 반은 여기서 김밥이나 해먹지 뭐 그러고 있고. 근데 보면 그래서 그걸 힘들다고 생각하지 말고 깔딱고개가 한번 왔으면 아, 내가 삼분의 일로 왔구나. 그 다음에 깔딱고개가 두 번째 와가지고 주위에 사람들이 막 더 난리쓰다. 아, 성공의 삼분의 이를 왔구나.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그래서 똑똑한 사람들은 성공을 못해. 왜냐? 노력하면 성과가 나야 되거든. 우리가 배운 건 이거야. 응? 노력하면 성공이 온다. 성공, 응? 다 뻥이라니까. 안 와. 그럼 이렇게. 두 번째 이렇게. 세 번째 정도 되면 이렇게 돼. 그래서 대부분의 한 사람들은 뭐 죽을 고비를 넘겼다 어쩌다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. 진짜. 뭐 그게 한 사이클.